선생님 청결은?
청결, 뭐 위생, 뭐 그거 있잖아요. 딱 생각하기 쉬운데 실제로는 아무런 연관관계가 없는 걸로. 그리고 또 농양이 생기잖아요. 이 농양 혹시 성병 아니야?
그렇지.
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피부 상재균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예, 가장 흔한 게 그냥 피부 상재균이고 그 다음으로 흔한 게 이런 상기도균들인데 그거는 좀 구강성교 같은 거 했을 때 들어가는 <laughs> 경우가 있는 걸로 되어 있어요. 하지만 대부분은 그냥 피부 상재균이에요. 또 다른 원인으로 얘기하는 거는 뭐 상처 같은 거나 그냥 단순히 감염이 돼가지고 예, 생기거나 뭐 그런 것도 얘기를 하기는 해요. 하지만 가장 의미 있는 위험인자라고 보는 거는 나이. 보통 십오 세에서 사십까지 보통 생기고 딱 그 사십부터는 기하급수적으로 발생률이 감소하는 걸로 돼 있어요. 그냥 뚝 떨어지는 걸로.
좋아해야 돼, 슬퍼해야 돼.
<laughs> 그 원인은 일단은 그 분비.
아니 근데 선생님 여기 분비를 짚고 넘어가야 돼.
예.
이 분비가 선생님 성관계 할 때 나오는 그 분비예요?
예. 예. 아니, 그냥, 그냥 항상 우리 침 나오듯이 분비가 조금씩 일정량이 피부가 그 외음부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시키기 위한 소량의 그런 분비물이 계속 일정하게 나온단 말이에요.
아니면은 아, 네네.
근데 그런 분비량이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줄어들기 때문에 아, 사십이 되면은 이제 노화가 확 이렇게 뚝 꺾이면서 폐경이 되면은 그냥 뭐 거의 발생하는 일은 없어요.
네. 나이도 있지만 출산 경험 유무도 많이 따지는 것 같던데 아니에요, 그것도?
출산 경험에 대한 데이터는 저는 보지는 못했어요.
또 가짜 뉴스.
<laughs> 하지만 뭐 출산 시 마찰 뭐 이런 게 영향이 있을 수는 있지만 단순 그 정도 마찰로 유의한 상관관계가 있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. 근데 간혹 이게 아무 증상이 없으면 병원에 안 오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냥 뭐 건강검진을 하러 왔는데 딱 봤는데 바톨린이 있는 거예요. 바톨린, 그냥 쉽게 바톨린이 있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런 분들은 이거 느껴지지 않으셨어요? 하고 물어보면은 어, 뭐 있는데 그냥 뭐 아프지도 않고 신경 안 쓰여서 그냥 냅뒀어요 하고 뭐 굳이 빼는 걸 원하지도 않고 치료를 원하지도 않고 그런 분들도 있거든요. 근데 뭐 혹시라도 되게 작은 크기 같은 경우에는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없는지 알고 싶으시면 질 입구가 이렇게 있으면 아래쪽, 그러니까 네 시, 여덟 시 방향을 이렇게 만져보세요. 요, 요렇게 집어넣어서. 근데 뭔가 혹, 동그란 혹 같은 게, 물혹 같은 게 이렇게 이렇게 만져진다. 그러면 바톨린샘 낭종을 의심해 보실 수 있는 거예요. 그런 게 없으면 바톨린샘 낭종은 아닙니다.
치료는 수술적 치료가 있다고 했잖아요. 조대술이라는 거를 많이 하고, 조대술은 무엇이냐면 구멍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. 그 낭종의 안쪽 표피를 밖으로 당겨서 바깥 피부랑 연결해서 꿰매요. 그럼 낭종이 바깥으로 열려 있는 상태가 되거든요. 그러면은 이 안에 있는 부분이 점점 없어지게 되거든요. 이렇게 하는 이유는 좀 재발이 많은 경우가 있어서 아예 열어서 더 이상 안에 차지 못하게 하는 원리로 그렇게 하는 경우고, 또 이 혹이 좀 큰 경우가 있다 보니까 이 혹을 완전히 다 제거하는 게 쉽지가 않아서, 그리고 조대술은 간단한 수술이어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꽤 많이 재발이 돼요. 다시 붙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낭종 절제를 해버립니다. 그 조대술은 약간 여기 입구 구멍이 생겨요. 물론 안쪽에, 질 안쪽이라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내가 씻거나 할 때 그게 있으면 좀 맘 아프고 <laughs> 싫을 수 있잖아요.
걸치적거려, 걸치적거려.
네, 괜히. 그래서 저는 그런 거 별로 또 안 좋아해서. <laughs>
큰 수술일 수도 있잖아. 말만 들으면 절제술? 이런 게 어떻게 수술이 큰 수술이에요, 그게?
혈관이 주변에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출혈이 꽤 많은 수술이에요. 이 낭을 먹여 살리려고 혈관들이 막 다 붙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걸 절제할 때 피가 많이 나요. 그래서 떼는 사람도 힘들고 많이들 절제술보다는 조대술을 많이 하는 건데, 절제술이 확실히 재발을 덜해요. 기본적으로 그냥 수면한 상태에서 국소마취로 가능한 수술이에요. 뭐 전신마취 해야 되고 엄청 크고 뭐 입원 아니고요. 당일 수술로 한 1시간에서 정말 좀 어려운 경우 한 두 시간? 짧으면 한 삼십 분만 해도 끝나고.
비용은 비용.
이건 보험이 돼가지고 얼마 안 해요. 이제 지금 기억이 안 나요. 그냥 의료 수가가 있는 수술이에요.
그래요. 보험, 보험 되는 게 어디야. 그것만 있으면 되지. 그 정도만 있으면 되지.
예, 이건 병이니까 미용이 아니라, 예, 이런 거는 다 의료보험이 되죠.
어, 아.
오늘 의사 언니 한마디. 굉장히 간헐적으로 생기는 바톨린 낭종은 주사로 빼내는 걸로 충분하지만 자주 생긴다면 수술적 치료를 꼭 고려해 보세요. 입니다.